오늘은 이 빡빡이 소년 개코를 한번 조져볼 겁니다. 근데 정확히는 저를 조지는 게 아니라 상대편을 조질 거기 때문에 아주 맛도리 가체가. 근데 제가 상대편을 어떻게 조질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예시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한번 보시죠.
안 때려.
자, 이런 식으로 상대편을 조질 거기 때문에 아주 기분이가 좋은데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냥두 하나, 둘. 야야, 인성지, 인성지, 인성지. 아, 앞에 있네. 아이. 나이스.
성공.
<laughs> 성공.
빠바라바바바바.
<laughs>
엄, 엄.